음, 길 수 있잖아. 기어봐. 너 조금씩 기잖아. 기어봐. 음, 집에선 기었잖아. 얼른 엄마한테. 갈게. 어때? 엄마? 엄마? 강준혁 엄마? 일로 와봐, 엄마한테. 엄마한테 와봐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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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, 일로 엄마한테 와봐. 엄마한테 와봐. 오야, 엄마한테 와봐. 기어서 와봐. 어, 기어서 와봐. 어야, 길 수 있잖아. 조금 기잖아. 와봐. 좀 기. 아가 이뻐. 아가 이뻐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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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일로, 일로. 어, 일로 와, 일로. 어, 일로, 일로. 어, 이렇게 와봐. 이렇게 와봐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음, 엄마한테 와봐. 일로 와봐. 화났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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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즘에 소리 질렀어, 화나면. 어, 알았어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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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엄마한테 와봐. 길 수 있잖아. 일로 와봐. 알았어, 일로 와봐. 엄마한테 와봐, 엄마한테. 엄마한테 와봐. 알았어, 엄마한테 와봐. 엄마한테 와봐, 엄마. <laughs> 발만 꼬지 말고. 그래, 그래, 그렇게. 기어. 기어서 와야지. 엄마한테 기어서 와야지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라라라라라라라. 이거 뭐야, 준혁? 이거 뭐야, 이거 라라라라라라. 라라라라라라라라. 슝슝슝슝슝슝. 잡으러 와. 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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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일로. 에, 빨리 잡으러 와. 어디 갔어? 아, 일로, 일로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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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일로 와, 이거 잡으러 와. 잡으러 와.
오늘은 포기야, 포기. 안 길 거야? 안 길 거야, 오늘은? 아까 집에선 조금 기었잖아. 일로 와봐. <laughs> 소리만 질러, 소리만. 안아달라고 소리만 질러. 기어서 와야지. 기을 줄 알잖아. 조금 기잖아. 아니야, 화나.